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마음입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오늘 하루는 어땠나요? 좋은 일이 많았나요? 재밌는 사람 많이 만나셨어요? 오늘 저는 지의최전선 이어령님의 책을 읽으려고 합니다. 제가 이어령 교수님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이분의 글을 너무너무 사랑하고 이분의 글을 읽고 있으면 똑같은 상황, 똑같은 삶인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이렇게 똑같은 말을 이렇게 멋지고 또 깊이 있게 만들어내실 수 있을까? 이분의 그 어마어마한 그 방대한 독서량이 그 이유일까? 또 이분의 마음속, 이분의 생각에는 도대체 뭐가 있을까? 너무너무 궁금한 <laughs> 그런 분입니다. 이분의 글을 읽고 있으면 에너지가 막 넘치고요. 어디서 흘러나오는지 모르는 영감도 막 떠오르게 하는, 또 호기심도 막 자극해 주시는, 이제 올해 87세, 이제 80대 후반이 되셨는데, 제가 듣기로 이분이 지금 암투병을 하고 계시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러면서 제가 도서관에서 이어령 교수님의 책을 이렇게 노란 표지로 된 이 책을 이렇게 고르면서 이렇게 가슴 한쪽이 싸해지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 이어령 교수님의 책을 집었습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지의최전선 책에 있는 그의 책상 위엔 촉각 곤두세운 7마리 고양이가 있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년 전 팔순잔치를 치른 이어령 교수는 여전히 바쁘다. 그는 사라진 노병이 아니다. 오늘도 지의 최전선에서 싸우고 있는 야전 사령관이다. 그래서 그가 있는 곳은 작전사령부 같다는 느낌이 들었다. 선생님의 서재엔 어떤 신무기가 있나요? 매번 들려주는 새로운 이야기에 감탄을 하면서 비결을 알고 싶어 질문을 던졌더니 고양이 7마리라는 의외의 대답이 돌아왔다. 그의 연구실이 있는 서울 평창동 영인문학관을 찾아갔을 때 서재 어디에도 고양이는 없었다. 고양이는요? 저게 바로 내 고양이들이지. 3미터가 넘는 책상 위에 여러 대의 컴퓨터 모니터가 보였다. 컴퓨터를 사과라고 부르는 것은 보았어도 고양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이다. 컴퓨터가 고양이라고요?
Cat, Computer Aided Thinking. 컴퓨터가 내 생각을 도와준다. 그 단어의 첫째 글자를 따서 읽어봐. CAT, 고양이잖아. 요즘은 좀 뜸하지만 옛날에 길거리를 가다 보면 CAD라고 쓴 컴퓨터 학원 간판들을 곧잘 볼 수 있었다. Computer Aided Design. 이 교수가 그걸 디자인에서 thinking으로 바꿔친 것이다. 아무리 슈퍼컴퓨터라고 해도 사람의 생각을 대신해 줄 수는 없어. 사고의 주체는 인간이고 어디까지나 컴퓨터는 그걸 도와줄 뿐이지. 맞다. 사람들은 컴퓨터가 인간의 생각을 대신해 주는 것으로 안다. 도우미가 아니라 주인 행세를 하고 있다는 이야기다. 나도 장난기 있게 질문을 건넨다. 그런데 고양이가 6마리밖에 보이지 않는데요? 이어령의 서재라고 하면 컴퓨터 7대로 유명하잖아요. 그래, 작은 고양이는 내 안방 침대 곁에 있지. 그는 노트북을 작은 고양이라고 불렀다. 아마 잠자리에서도 노트북으로 검색도 하고 메일도 보내고 메모도 하는 것 같았다. 그리고 요 녀석들은 새끼 고양이들일 테다. 책상 맞은편 안락의자 옆에는 아이패드, 갤럭시 노트, 킨들 같은 모바일 기기들이 나란히 꽂혀 있었다. 고양이가 7마리나 필요한 이유를 물었다. 그는 대답 대신 컴퓨터 전원을 차례로 켰다. 옛날 OS들이 필요해서. 얘는 윈도우 98이야. 부팅할 때마다 말썽을 일으켜 98번 깔아야 한다고 해서 98이라고 했잖아. 컴퓨터를 얘라고 하면서 윈도우 98을 열어 보이는 이 교수의 눈빛이 반짝였다. 윈도우 7, 윈도우 8, 그리고 애플 컴퓨터까지 OS가 진화해가는 대로 컴퓨터들이 열을 짓고 있다. 속으로 웃음이 나왔다. 이 7마리들은 할아버지, 아들, 손자, 증손자 줄줄이 대를 이어 얌전하게 앉아있는 고양이 가족 같았다. 이 교수는 88 올림픽 대본을 컴퓨터 워드 프로세서로 작성한 것으로 유명하다. 문인 가운데 컴퓨터로 글을 쓰기 시작한 제1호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한국의 워드 프로세서 전용 소프트웨어가 나오기 전에 영문 워드스타로 글을 썼다는 이야기다. 그러니 윈도우 98에서만 돌아가는 옛날 DB와 같은 프로그램을 읽기 위해선 낡은 고물 컴퓨터도 버리지 못한다. 이제야 왜 컴퓨터 7대로 작업을 하고 있는지 이해가 간다. 가방 많이 가졌다고 공부 잘하는 애인가? 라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7대의 전원 버튼을 일일이 누르고 있는 이 교수의 심정을 알 것 같다.
자, 여길 봐요. 이 교수의 손가락이 움직이자 이번에는 동영상이 뜬다. 이 컴퓨터는 주로 동영상 전용기인 것 같다. 이거 테드야. 요즘 한창 뜨잖아. 인터넷에는 동영상을 보는 두 족속이 있다. 유튜브하고 테드다. 당연히 이 교수는 테드파다. 한정된 10여 분의 긴장 속에서 지의 최전선, 숨막히는 전투가 실시간으로 벌어진다. 화면에는 책에서 보고 말로만 들었던 바이오미미크리의 창시자 제닌 M. 베니어스 교수가 나타났다. 이 교수가 생명자본주의 강연을 하면서 몇 년 전부터 단골로 소개해온 생체 모방 기술의 저자가 내 코앞에서 움직인다. 이 교수의 강의를 취재해 기사를 쓴 적도 있었기에 감개가 색다르다. 넋놓고 있는 기자에게 이 교수가 말한다. 자, 보라고. 이렇게 하면 동영상을 보는 10분, 15분 동안에도 완성도 높은 글을 쓸 수가 있는 거야. 다른 컴퓨터의 모니터가 켜진다. 동영상을 보면서 그 강의 내용을 마인드젯으로 정리한다. 뇌신경의 뉴런처럼 가지를 치면서 텍스트 파일이 열릴 때마다 그 속의 주요 요약문들을 즉석에서 입력한다. 그리고는 마술사처럼 내보내기 변환으로 그 화면을 순식간에 논문 양식의 워드 파일로 바꿔버린다. 그리고 그것을 다시 에버노트와 드롭박스에 저장한다. 이제 베니어스에 대한 글을 쓸 때에는 강연 내용을 에버노트에서 불러내기만 하면 돼. 이런 복잡한 작업이 가능한 건 바로 이 녀석들 때문이지. 마인드젯, 에버노트, 드롭박스 이런 앱까지도 녀석이라고 부르는 이 교수의 얼굴에는 기특하다는 표정이 역력하다. 이렇게 여러 대의 컴퓨터가 호환 가능하며 동시에 작업할 수 있는 열쇠는 바로 클라우드 컴퓨팅에 있다. 이 같은 클라우드 서비스의 그 막강한 힘을 이용하면 여러 대에서 작업한 내용들이 원스톱으로 정리된다는 이야기다. 클라우드 컴퓨팅이 없으면 에버노트나 드롭박스 같은 소프트웨어는 존재가 불가능하다. 컴퓨터가 6대 아니 100대가 있어도 방금 같은 과정의 글을 쓸 수가 없는 거다. 해외여행을 할 때 호텔 책상에서도 집안의 고양이들을 불러낼 수 있게 된 것이다. 이제 애플 아이맥과 집필 전용의 최신 컴퓨터로 옮긴다. 동영상과 데이터베이스 자료 등 사방에 흩어져 있던 데이터들이 이 컴퓨터에 집합하면 최종 결전장이 펼쳐진다. 놀라운 것은 또 있다. 라이브 스크라이브의 스마트 펜을 이용해서 특수 종이 위에 글을 쓰고 녹음까지 한다. 아날로그로 작업한 전 과정이 PDF 파일로 변환되어 디지털 사이버 공간으로 들어온다.
이렇게 평소 노트에 메모해둔 글들과 녹음이 된 말이 워드 프로세서로 변환되어 옮겨지는 것이다. 이 교수는 디지털과 아날로그를 결합하는 디지로그를 주장해왔는데 실제 그 방법으로 글을 쓰고 있었다. 만약 데이터 작성, 데이터 검색, 텍스트 작성, 인터넷 동영상 서핑, 그리고 평소 종이 위에 쓴 메모와 녹음으로 된 음성 자료들을 이용해 한 편의 논문을 쓰려면 아마도 한 달 이상이 걸리지 않을까. 그것을 기자 보는 앞에서 수십 분 만에 완성해 보여준다. 활과 창으로 싸우던 석기시대의 싸움이 현대 미사일전으로 옮겨온 그 길고 긴 역사라 해도 이 글쓰기의 진화만큼 경이로울 수 있겠는가. 현대의 어느 전쟁이 이 작은 한 구석 서재에서처럼 치열한 지구 규모의 전투로 전개되겠는가. 이건 비유가 아니다. 실제로 이 교수의 서재에 있는 책들 거의 모두가 시체 안치소의 관과 다름이 없다고 말한다. 실시간 전투가 벌어지고 있는 인터넷 공간이 최전선이라면 서점이나 도서관의 책들은 전투가 끝난 지 오래인 전사의 기록이다. 이 교수는 한 매체에서 자기 서재를 초원에 비겼다. 우리 조상들이 조랑말을 타고 달리던 만주 벌판의 그 벌판말, 그러니까 책상이 말인 거다. 말하는 말과 달리는 말. 그러고 보니 이 교수의 그 큰 책상이 달리는 말로 보인다. 다리가 6개 달린 것만 다를 뿐이다. 그러더니 또 비유가 바뀐다. 선실이라고도 한다. 서재는 바다고 그는 여기에서 세계 각국의 지식을 잡아올린다. 이를테면 원양어업을 하는 거다. 자본주의의 배와 함께 침몰할 수는 없지. 그래서 나는 지금 뗏목을 만들고 있는 중이야. 이제 책상은 배인가? 영 헷갈려서 어지럽다. 그런데 오늘 내가 방문한 이어령 교수의 서재는 광활한 초원도 드넓은 바다도 아니었다. 곳곳에서 포성이 터지고 적군의 총알이 사방에서 날아오며 하늘을 가르는 미사일 소리가 귓가에서 떠나지 않는 지의 전투가 격렬하게 진행되는 최전선이다. 이 교수의 서재만큼이나 지의 격전이 활발히 진행되는 곳이 있다. 바로 와이어드 전자판 사이트다. 이 교수는 일주일에 적어도 한 번은 이 사이트에 들어가 본다고 했다. 논문이나 책이 되기 이전에 지식인들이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취재한 기사들이지. 지금은 이미 나온 책을 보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디어를 공유하면서 같이 생각해가는 시대거든. 전 세계 지식인들이 테드의 동영상처럼 와이어드에 새로운 아이디어와 이론을 실시간으로 올린다. 매일 새로운 생각이 탄생하는 동시에 업로드되고 있다고 보면 된다.
와이어드에 올라온 이론이 완벽한 모습을 갖추려면 생각보다 많은 시간이 걸린다. 한 사람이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그것을 학술지에 발표하는 것으로 끝이 아니다. 강단에서 그 아이디어를 강연하고 다시 보완하고 정리하여 출판물이나 제품이 되어 시장으로 넘어갈 때까지 최소한 2, 3년이 걸린다. 출판된 책이 우리나라로 번역되어 나오기 기간까지 고려한다면 적어도 5, 6년이 넘는 시간이 필요한 것이다. 서점 신간 코너에 가서 아무 책이나 펼쳐보라고. 이미 10년 전에 나온 생각들로 쓰인 책들이 파다해. 이 교수가 처음 디지로그를 신문에 연재할 때 일이다. 편집국 교열부에서 웹 2.0에 대한 문의가 왔다. 처음 보는 낯선 단어를 보고 잘못 표기된 줄 알았기 때문이다. 웹 2.0은 바로 팀 오라일리가 자신의 이름으로 연 세미나에서 쓴 말이었다. 와이어드에 발표될 당시 그 세미나를 주의 깊게 지켜본 이 교수는 이미 그 아이디어가 몰고 올 파장을 예상했다. 국내에서는 어느 신문에서도 활자화된 일이 거의 없었던 때의 일이다. 그만큼 빠르다. 어물전에서 생선을 사오는 것이 아니다. 바다에서, 그것도 원양 어선에서 잡은 고기다. 냉동된 물고기들과는 선도가 다르다. 인터넷을 열어 싸이문화, 생명자본주의, 디지로그를 검색해도 별다른 정보가 나오지 않는다. 지금도 지의 최전선에서 격투 중인 이론이기 때문이다. 거의 10년 전 디지로그가 세상에 나왔을 때만 해도 그랬다. 지금처럼 디지로그의 개념이 우리 생활 깊숙이 자리 잡을 줄 누가 알았겠는가. 스티브 잡스가 아이팟을 만들어 젊은이들을 열광시켰을 때 그게 바로 이 교수가 예언한 디지로그 시대의 서막인 것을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이미 우리는 인터넷에서 파일을 받아 MP3 플레이어로 음악을 즐기고 있다. 그러나 스티브 잡스는 거기에서 그치지 않았다. 아이튠즈를 매개로 아날로그 시대의 음향기기와 사이버 시대의 인터넷을 하나로 이어지게 했다. 아이팟이라는 디지로그 환경 속에서 음악을 감상할 수 있게 한 것이다. 아이팟만 해도 그렇지 않은가. 닌텐도의 위, 애플의 아이패드, 그게 다 아이팟과 같은 개념의 디지로그 제품들이다. 이 교수가 말한 디지털과 아날로그의 휴먼 인터페이스 혁명이 기적처럼 우리 눈앞에서 실현되었다. 아이디어와 이론은 우리가 앞서 있었는데 그것을 실현시킨 것은 미국이요, 일본이었다. 왜? 우리는 지의 최전선이 아니라 그 후방에서 싸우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고 보니 기가 막힌다. 컴퓨터를 고양이라고 부를 때 이미 우리도 마우스라는 말을 쓰고 있지 않았나. 마우스는 쥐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컴퓨터를 고양이라고 보고 있는 셈이었는데 그걸 지금에서야 알았다니 부아가 난다. 심술 사납게 물었다. 그 디지로그라는 게 사실 더 이상 발전된 게 없잖아요. 스티브 잡스가 살아있었어도 더 이상 뭐 나올 게 있겠어요?
이 교수가 웃었다. 진짜 디지로그 시대가 오고 있어. 스티브 잡스는 봄이 오기 전 한 마리 제비에 불과해. 정부장 3D 프린팅 알지? 프린터로. 스티브 잡스를 한 마리 제비라 하더니 이제는 수백 수천 마리 제비가 날아오는 얘기를 할 모양이다. 시간이 없다. 이럴 때 신문 연재 소설이라면 끝에 계속이라고 넣으면 된다. 그러나 우리의 대화에는 period 종지부를 찍을 수 없다.